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시간 여행을 즐기는 그는 끔찍한 공룡들을 여러 번 상대해 본 노련한 동물학자입니다. 하지만 이 지구상엔 놈들보다 더 무시무시한 괴물도 많았습니다. 나이제는 이번 시간 여행을 통해 한 가지 값진 교훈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땅 위에서 아무리 어려운 위기에 몰린다 해도 절대 바닷속으로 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번 탐사를 통해 나이젤은 역사상 가장 위험했던 바다, 일곱 군데를 여행하게 됩니다. 그러려면 계속 각기 다른 시대를 오가야 합니다. 그가 탐험하게 될 바다는 점점 더 위험해질 것입니다. 갈수록 바다 속 포식자들이 크고 난폭해지기 때문이죠. 놈들은 모두 지구상의 생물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는 괴물들이지만 나이젤은 마지막을 위해 최악의 포식자는 끝까지 남겨둘 것입니다. 위험하기 짝이 없는 이번 여행에서 나이젤이 제일 먼저 갈 곳은 오르도비시기라 불리우는 시기입니다. 21세기에서 그 시대로 가려면 까마득히 먼 옛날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빙하기를 지나서 사람은 물론 공룡도 나타나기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죠. 오르도비스기는 약 4억 5천만 년 전으로 아직 지구상에 식물도 나타나기 전입니다. 꿈틀거리는 작은 생명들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던 때죠. 때문에 사람들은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특이한 환경이었습니다. 이 당시 지구 대기는 아주 고약했습니다. 현재의 대기에 비해 산소가 적고 이산화 탄소가 많았기 때문이죠. 이 산소통이 없다면 곧 속이 메스꺼워지고 심한 두통에 시달릴 겁니다. 주변을 한번 보세요. 대기가 왜 이렇게 다른지 알수 있을 겁니다. 도무지 생명체라고는 볼수 없으니까요. 하늘을 봐도 텅 비었고 땅 위조차 벌레 한 마리 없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식물이 없다는 사실이죠. 보세요. 풀한 폭이 없잖아요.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여 산소로 되뿜어 줄 식물이 없으니 대기가 이렇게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바닷속 사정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 속엔 이미 수천만 년 동안 생명체가 살아왔으니까요. 그리고 믿기 어렵겠지만 저 속엔 진짜 무시무시한 괴물이 많았습니다. 자, 이제 괴물을 찾아나서 시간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미끼를 구해야 되는데요. 그건 아주 쉬운 일이죠. 여긴 육체 생명체가 없기 때문에 해변으로 떠밀려 온건 무엇이든 그대로 널려 있으니까요. 자, 이제 준비가 다 됐네요. 일단은 얕은 바다로 들어갈 겁니다. 별로 달갑진 않지만 이 당시 흔했던 괴짜 녀석을 찾기 위해서죠. 바다 전갈입니다. 아주 흉하게 생긴 포식자 중 하나죠 아, 저거 보세요 저렇게 꼬리를 말기 때문에 바다전갈이라고 부르는데요 육지에 사는 사촌들처럼 저 속에 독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무시무시한 집개발은 정말 조심해야 되죠 아, 놈이 사냥하는 걸 보면 저 집개발이 얼마나 위력적인지 생생하게 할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미끼를 산산조각 내더니 아, 제 쪽으로 오고 있군요 아! 괜찮아요? 아, 아, 다리를 물렸어요 아, 영광의 상처가 하나 더 늘었는데요 <laughs> 좀 전에 봤듯이 바다전갈은 꽤 사나운 녀석입니다. 하지만 저 속엔 바다전갈보다 훨씬 크고 사나운 포식자들이 살고 있죠. 하지만 그런 포식자를 유인하려면 좀더큰 미끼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걸 쓸 겁니다. 이 녀석은 거대한 주면느이처럼 보이지만 실은 삼엽충입니다. 21세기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녀석들이죠. 놈들은 무려 15,000여 종이나 있었는데요. 길이가 1mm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것부터 이렇게 큰 녀석까지 크기가 다양했습니다. 전 이만한 게 필요한데요. 낚시꾼들이 파리를 쓰는 것처럼 이걸 이용해서 훨씬 더큰 물고기를 낚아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은 카메라를 여기에 장착하는 건데요. 혹시 비유가 약하시거든 고개를 돌리세요. 이제부터 이 삼엽충의 눈을 확 잡아 뺄 거거든요. 자 됐다 여긴 참 신기한 게 많습니다 저길 보세요 해가 벌써 지고 있는데요 낮이 정말 빨리도 지나갔습니다 그건 바로 이 당시엔 지구가 지금보다 훨씬 빨리 자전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루가 24시간이 아니라 21시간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선 이런 시계가 무용지물이 되죠. 아, 저거 보세요. 하늘이 곧 깜깜해질 겁니다. 오늘은 더 이상 아무것도 못하겠군요. 아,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하면 돼요. 오늘은 바다 괴물을 찾아 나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산소통을 준비했는데요. 저 바다 속에서 이 시대의 공기를 마셨다가는 기절할 게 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산소통 말고도 필요한 게또 있습니다. 좀 시대가 이르긴 하지만 이건 상어한테 접근할 때 입는 일종의 방어잠수복입니다. 아직 상어는 없지만 바다 정글한테 물리지 않도록 절 보호해 줄 겁니다. 대한 포식자들은 깊은 바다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먼 바다로 배를 몰았죠. 별로 먹음직스럽진 않지만 이 근처 포식자들에겐 맛있는 간식거리가 될 거예요. 일이 잘만 되면 거대한 포식자가 미끼를 낚아채는 그 짜릿한 순간을 카메라에 담을 수도 있을 겁니다. 뭔가 보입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어요. 바다 전갈이군요. 삼엽충을 좋아하나 봅니다. 피큐라인마! 후 늦게야 뭔가 묵직한 게 미끼를 물었습니다. 나 아, 물었어요. 뭔가 흥미로운 녀석인데요. 바다 전갈보다는 훨씬 큰 놈이에요. 아, 이런 카메라를 해먹었네. 저게 마지막으로 본 화면입니다. 뭐가 그랬는지 내려가봐야겠는데요. 이 줄을 따라 내려가면 보식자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카메라를 줄 끝쪽에 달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더 가면 아마 보식자가 있을 거예요. 거참 흥미롭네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바다 전갈들이 모여들고 있는데요. 처음엔 한 마리더니 하나 둘씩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온 사방에 놈들이 쫙깔려네요 바닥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데요. 전부 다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보세요. 오소콘입니다 모르도비 승기를 통틀어 가장 덩치가 큰 포시저입니다. 어, 이런 세상에 놈이 제 근처로 다가와 탐색을 하고 있군요. 저 거대한 적수에 감기고 싶진 않은데요. 다행인 녀석은 빛을 싫어할 겁니다. 그래서 전 이제부터 제 선전등을 비출 건데요. 이름남 아마 놈이 가까이 오지 못할 겁니다. <laughs> 사라졌습니다 바다 전갈들은 아직도 많은데 놈은 보이지 않는군요. 아! 난 네, 저기요. 저기 있는데요. 바다 전갈 한 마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놈이 촉수를 끌어들여 먹이를 입에 넣고 있습니다. 조설이 들리시죠? 물속에서도 잘 들리는데요. 녀석이 날카로운 부리를 이용해 바다 전갈을 부숴 먹고 있습니다. 아마 오소콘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깊은 바다 속에서 보낼 겁니다. 이런 바다인 빛이 잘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녀석들의 시력은 신통한 편이 못되죠 따라서 다른 감각에 의존하는데요. 후각이 아주 예민해 냄새로 먹이를 잡아 먹습니다. 어쨌든 녀석들은 이 당시 바다 속 최강의 포식자였죠. 하지만 별로 빠르진 않은데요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몸통 끝부분을 잡았습니다 아주 촉감이 좋네요 자, 그럼 저 녀석 등 위에 무임 승차를 해보겠습니다 주변이 점점 어두워지는 걸 보니 녀석이 절 깊은 바다로 끌고 가나 본데요 <laughs> 이제 돌아갈 시간이죠. 태워줘서 고맙다. 재미있었어. <laughs> 이제 알겠습니다. 좀 전에 놈들이 해변으로 이동하는 걸 봤는데요, 산란을 하려고 그랬던 거군요. 지금은 보로민이 조수가 가장 높은 때라서 알을 낳힌 최적기죠. 다음 만주 때까지 약한달 정도는 알이 보호를 받을 수가 있고, 그 후엔 부화한 어린 유충들이 바다로 갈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놈들 중 몇몇은 여기 남아 알이 부화할 때를 기다릴 겁니다. 어떤 화석을 보면 어른 바다 정갈 배 속에서 새끼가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놈들은 다음 반조 때 알이 부화하길 기다렸다가 새끼들을 잡아먹었다는 얘기가 되죠. 오르도비스기는 여행하기 즐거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대기가 이상해 두통에 시달려야 하고, 방호복이 없이는 바다에도 들어갈 수 없으니까요. 적어도 휴가를 가고 싶진 않을 것 같군요. 하지만 선사시대 바다는 더욱 끔찍한 곳이 많았습니다. 나이젤의 다음 목적지는 트라이아스기입니다. 거기로 가려면 시간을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려 지금으로부터 약 2억 3천만 년 전으로 가야 합니다. 이 시기엔 파충류들이 바다를 완전히 점령하고 육지에 막 공룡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트라이아스기는 해양 생물에게 중요한 시기로 혁신적인 일이 발생합니다. 당시 물고기들은 그다지 위협적인 존재가 못됐는데요 그건 한때 육지에 살았던 파충류들이 바다를 완전히 장악했기 때문이죠 이젠 어딜 가나 파충류 세상입니다 날개 달린 파충류, 즉 익룡들은 하늘을 지배하고 조만간 땅 위를 평정할 공룡들도 이제 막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리 많은 편은 못되죠 전 이번에도 바다 속을 탐험할 것입니다. 바다는 이 시대 가장 큰 파충류들의 서식지이기 때문이죠. 바다 파충류는 공기를 마시러 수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찾기가 쉬운 편입니다. 제일 먼저 노토사우루스가 보입니다. 노토사우루스도 만만치는 않지만 저속엔 훨씬 위험한 파충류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이 전기막대가 필요한데요 놈들이 너무 가까이 오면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노도사우루스가한 마리가 아니었군요 한쌍 있습니다 놈들은 호기심이 많아 점점 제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에겐 제가 처음보는 인간이니까요 놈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 전기막대를 꼭 쥐고 있다가 지나치게 가까이 오면 써먹어야겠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저 궁금한지 제 주변만 맴돌고 있군요 저과학당원 입안엔 칼날같은 이빨이 하나 가득 들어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녀석들 정말 완벽한 포식자들이군요 아주 빨라서 물고기를 잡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하하, <laughs> 와하. 한 녀석이 이쪽으로 오고 있으니 모험을 좀 해보겠습니다 악어처럼 노토사우루스를 안전하게 잡는 방법은 단한 가지 뿐인데요 바로 턱 주변을 잡는 거죠 하하! 와하! 녀석 등에 올라타보니 기분이 아주 괜찮은데요 놈들은 엄청난 힘으로 입을 닫을 수 있지만 반대로 입을 여는 근육은 정말 약합니다 하지만 다른 바다 파충류처럼 이 녀석도 숨을 쉬로 수면으로 올라가야 하니 오래 잡아둘 수는 없을 겁니다 이제 놔줘야겠는데요 자, 가봐, 잘 가라 이 녀석은 별로 위험하지는 않지만 역사상 가장 터무니없게 생긴 파충류 중의 하나입니다. 바로 카니스트로페오스죠. 목이 엄청나게 길고 꼬리도 긴 반면에 몸뚱이라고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데요. 저긴 목은 일종의 속임수입니다. 고기 때가 나타나면 큰 몸은 뒤로 감추고 목만 슬그머니 무리 속으로 집어넣어 고기를 잡아먹었죠. 녀석이 꼬리를 떼버렸습니다. 어릴 때 도마뱀을 잡으면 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놈들도 마찬가지군요. 이건 일종의 생존 전략으로, 놈들은 포식자에게 공격을 당하면 꼬리를 잘라 상대를 교란시킨 뒤그 틈을 타 도망을 칩니다. 그뒤의 꼬리는 곧 다시 자랄 테니 정장 녀석들에게 크게 해가 될게 없을 거예요. 그저나이 꼬리 이거 무게가 장난이 아닌데요. 더 이상은 못 들겠네요. 우와! 이거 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죠? 아저 녀석은 심보스본 딜리스 같습니다. 바다 파충류이자 어령에 속하는 거대 집단 중에 하나 있는데 그중 원시 형태로 분류되죠. 하지만 놈들은 아주 다양한 형태로 진화해 앞으로도 수천만 년 동안 번영을 누릴 겁니다. 이 녀석 저한테 너무 가까이 다가오네요. 저렇게 느리게 움직이는 건 일종의 속임수입니다 녀석들 저 꼬리를 한번 쳤다 하면 엄청난 속도로 헤엄칠 수 있거든요 이런 맙소사 깜짝 놀랐습니다 저한테 달려드는 건 일종의 경고신호죠 갑자기 물속에 있기가 싫어지는데요 이제 전기막대를 써야겠습니다 녀석이 다시 오고 있어요 놈이 다시 옵니다. 이걸 써야겠어요. 정말 무시무시한 녀석이군요! 두 번째 바다 여행이 끝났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좀더먼 옛날인 대본기인데요. 나이젤은 이곳에서 갑옷을 두른 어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말 그대로 무자비하기 짝이 없는 포식자들이죠. 자, 여기서 잠깐 그 동안의 여행을 정리하고 가려고 일종의 시간 도표를 꺼내봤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간 곳은 4억 5천만 년전 지구였습니다. 전 여기서 오서콘을 올라타고 바다 정갈들과 격투를 했었죠. 두 번째 여행지는 지금으로부터 2억 3천만 년 전으로 우린 여기서 괴상한 파충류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기 3억 6천만 년 전에 와 있습니다. 바로 갑옷을 두른 거대 포식자들의 세상이죠. 굉장해요. 아 대단한데요. 마이크, 그래 어땠어요? 굉장히 써. 정말 끝내주셨어요. 녀석은 봤어요? 아 봤습니다. 아주 가까이서요. 이걸 비디오에 연결시켜 볼게요. 네, 그렇어요. 우리 촬영 기사가 방금 이 근방을 돌며 정찰을 마쳤는데요. 얘기하는 걸로 봐선 첫 다이빙에 횡재를 한것 같습니다. 우리가 찾던 놈을 발견한 것 같거든요. 어. 저건가 본데요? 맞네요. 놈은 틀림없이 던클리오 스테우스입니다. <laughs> 잘했어. 훌륭해요. 그래, 어땠어? 저 녀석 진짜 집채만 하지? 에? 어, 말도 하지 마세요. 간 떨어지는 줄 알았다고요. 놈은 몸 길이가 9미터가 넘고 무게도 4, 5톤이나 나갑니다. 코끼리 3마리에 육박하는 무게죠. 잠깐만요. 이건 좀 보죠. 저 무시무시한 머리 좀 보세요. 이 녀석이 어떤 놈인지 단적으로 말해주는 모습인데요. 몸을 덮고 있는 저 갑옷은 두께가 5cm나 되죠. 그리고 저입좀 보십시오 저건 사실 이빨이 아니라 턱뼈가 연장된 건데요 놈들은 저 입으로 먹이를 자르고 단단한 먹이도 부숴먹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저 턱은 강력한 목근육이 떠받치고 있어 정말 파괴적이죠 하하, 이거 정말 기분 좋은데요 녀석이 있는 걸 확인했으니 이제부터는 저 턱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는 던클리오스테우스를 먹이로 유인하기로 하고 지금 미끼를 낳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른 사람들은 저를 보호해줄 철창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게 왜 둥근 걸까요? 그건요, 개가 둥근 공을 물지 못하는 것처럼 던클리어 스테우스도 둥근 철창을 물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제법 큰 놈이네요. 다행히 대봉기 바다에 생명체가 풍부했습니다. 하지만 육지 쪽은 사정이 달라 아직 지네보다 큰 짐승이 나타나지 않았죠. 이건 판피어입니다. 장갑판을 둘렀다는 뜻인데 보니까 납득이 가시죠? 던클리오 스테우스와 같은 계부로 이 녀석을 본다는 건 아주 굉장한 특권입니다. 놈들은 약 5천만 년 동안만 살다 멸종했기 때문에 21세기에는 절대 볼수 없기 때문이죠. 동료들과 내기를 네 했습니다. 전미끼에 사슬 갑옷을 입혀도 놈이 먹이를 뺄수 있다는데 돈을 걸었죠. 누구라도 이런 상황이라면 다리가 후들거릴 겁니다. 전 지금 미끼를 손에 쥐고 철창 쪽으로 헤엄쳐 가고 있는데요. 아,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마 피 냄새를 맡고 보식자가 이리로 오르면 최소한 옆구는 걸릴 겁니다. 자, 고생한 보람이 있어. 공 녀석을 봤으면 좋겠군요. 아, 저기 좀 보세요. 저 녀석은 아마 이 역사상 가장 괴상하게 생긴 상어일 겁니다. 학자들은 놈을 달인판 상어라고 부르는데요. 저 녀석의 지느로미를 보면 그 이유를 알수 있을 겁니다. 저렇게 생긴 등지느로미는 순놈한테만 있는데요. 학자들은 짝짓기를 할때 암놈을 유혹하거나 암놈을 놓고 싸울 때 적을 이용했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laughs> 놈은 또한 가장 먼저 친화한 초기 상어 중의 하나죠. 저는 엄청난 상어팬이라 녀석이 반갑긴 한데요. 너무 괴상하게 생겨 별로 실감이 나진 않습니다. 놈이 뭔가에 놀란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저길 보세요 던크리어스 테오스입니다 피냄새를 맡고 이리로 온게 틀림없는데요 저한테로 곧장 다가오고 있네요 저 머리 좀 보세요 두꺼운 갑옷으로 덮여있는데요 대충 봐도 5cm는 넘겠습니다 머리뿐 아니라 몸통도 3분의 1쯤은 갑옷으로 덮여있군요 아, 저것 좀 보세요 거대한 특별 사이로 칼날 같은 이빨이 삐져나와 있습니다 놈들은 저 이빨로 먹이를 베는데요 구조가 가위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빨을 서로 갈아 날카롭게 유지할 수 있죠 덕분에 뭐든지 못 자를 게 없습니다 자 누가 내게 이기나 한번 볼까요? 아이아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전 녀석 진짜 괴물이네요아이고니다 자꾸 자꾸 점점 무칠워집는데니다요이아에요이 아니에요. 장어이아세상요이도니에요 장난이 니다요이번에요 장난이 니이니 이제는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요? 화면 아래에 표시된 인터넷 주소로 접속하셔서 여러분도 한번 원시 바다 탐험에 동참해 보시죠.